이제 갖고 와봐.
갖고 와.
응. 어? 뭐 있어?
응.
어? 뭐야, 진우야, 꺼내봐.
꺼내봐.
응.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가셨나봐. 헉! 또! 또 꺼내봐. 오, 진우가 갖고 싶었던 뽀로로 카메라네? 어, 열어봐.
응? 이거 돌려봐.
응.
응? 저기, 응.
헉, 변신 로봇인가 봐. 진우야, 자동차가 로봇으로 변하는 건가 봐. 어떻게 해야 돼, 진우야?
이거, 응.
신나? 음, 우와.
이거.
산타 할아버지한테 고맙습니다. 그래야지.
하자리 거짓
아, <laughs> 좋아요?
응.
음, 이거 설명서인가 봐, 진우야. 저거 변신 로봇 설명서인가 봐. 이거 해보자, 한번. 아빠한테. 음.
아빠.
응?
지지.
음.
김치. <laughs> 진우 좋겠다. 진우 밥 잘 먹고 우유 잘 먹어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고 갔어.
음,
여봐.
응, 그거 뭐야? 변신 로봇.
음, 변신 로봇인가 봐.
응. 응.
음, 음, 음.
진우야, 좋아요?
네.